모네야, 우리 같이 마, 마트 갈까? 우왕, 마트요? 너무나 좋죠. 그럼 가볼까? 냉, 마, 네, 빵, 빨리 가요. 알았다. 좀만 기다려. 같이 가요. 아빠, 그럼 빨리 가자요. 그래, 알았다. 안전벨, 안전벨트하고, 안전벨트하고 가자. 그럼 가볼까? 넹. 넹, 같이 가요. 응, 너 혼자 가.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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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같이 가! 따왔다. 필요할 것만 사, 알았지? 알았어요, 아빠. 어, 아빠 이거 사줘, 이거. 안 돼. 아, 제발. 아, 아, 제발. 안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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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네. 어, 알았다, 알았어. 사면 되지? 고마워요, 아빠. 야호! 복수할 거야. 네야, 우리, 아, 우리 같이 마트에 갈까? 왕, 정말요? 같이 가요. 그래, 알았다. 우후, 같이 가요. 어, 모래야, 나 이것 좀 사줘. 응? 뭔 말이에요? 아, 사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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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빠는 거기에서 살아요. 휴, 진짜. 그렇게 아빠는 돌아가셨다고 한다. 끝.